네, 안녕하세요. 잭윌슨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게임은 요거 오토모빌스라는 게임이에요. 이게 그 레이싱 게임인데 백 빌딩 게임입니다. 주머니에 이제 요 큐브를 넣어가지고 백을 만들어서 이제 최적화 시켜서 레이싱에서 이기면 되는 게임인데, 이제 rulebook의 추천 세팅이 세 바퀴예요. 이게 보면은 여기 자동차가 있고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결승선을 한번 통과하면은 여기 한 칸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또 한 바퀴 더 또 돌면은 한 칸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또 한 바퀴 더 돌면은 피니시 해서 제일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고요. 이게 시작 플레이어 마커인데 시작 플레이어부터 같은 수의 턴을 해요. 누구 한 명이 피니시 했을 때 끝까지 한 바퀴는 돌고요. 그때 제일 멀리 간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음,
만약에 똑같이 갔다 그러면은 안쪽에 있는 사람이 이깁니다. 자, 그래서 얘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 요약이 있는데 일반적인 턴이 있고 대체 턴이 있어요. 자기 차례가 되면은 일반적인 턴을 하거나 대체 턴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하는데 한 90% 정도는 일반적인 턴을 하게 될, 90% 이상 일반적인 턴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큐브를 12개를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이건 rulebook에 나와 있으니까 5개, 5개, 2개 이렇게 가지고 시작을 하고, 이 각각의 큐브가 뭘 의미하는지는 여기에 이렇게 카드에 나와 있어요. 노란색 큐브는 뭐 여기 보면 엔지니어, 그 다음에 흰색 큐브는 그 3단 기어, 회색 큐브는 4단 기어. 그래서 요거를 이제 지금 루트 주머니인데 이게 게임에 5인풀인데 주머니가 4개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AS를 받아야 되는데 아직 못 받아서 일단 주머니는 이 주머니가 아니고 원래는 이렇게 생긴 주머니가 원래 들어있어요.
네.
4개 들어있어요.
<laughs>
<laughs> 자, 그리고 그래서 자, 이제 이게 백 빌딩이기 때문에 한 번에 뽑는 큐브는 7개예요. 7개를 모든 사람이 뽑아놓고 시작을 해요.
네.
그래서 7개를 뽑아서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active used discard가 있어요. 액티브에다 넣습니다. 여기 active used discard 있죠.
네.
액티브에다가 7개를 넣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맨 앞에 있는 사람이 선인데,
회색 두 개 다 나와버렸다.
한 가지 설명 안 했다. 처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순서를 정한 거예요, 랜덤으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돈이 써 있어요.
네. 음.
1등은 10원, 2등은 11원, 꼴찌는 14원 어치만큼 여기서 큐브를 사요. 큐브를 사는데 얘는 1원, 2원, 3원, 4원, 뭐 2원, 4원, 6원, 2원, 1원. 이게 큐브 가격이에요.
네.
이 가격만큼 사서 주머니에 넣고 그 다음에 7개를 뽑아야 돼요, 원래는.
아, 네.
일단 이렇게 됐으면 이제 자, 첫 번째 액션. 한 개 이상의 큐브를 선택해서 사용하고 사용 더미에 둔 후 효과를 적용하고 해당 큐브를 트랙에서 이동한다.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이걸 쓰겠다 했으면은 얘를 이렇게 놓고 사용하는 건데, 쓸 수 있는 방법이 일단 얘네 이쪽 기어들은 여기 트랙에서 이동할 때 써요.
네. 네. 음.
그래서 자, 내가 흰색 큐브를 썼으면은, 제가 파란 차예요. 흰색 큐브 썼으면 이렇게 흰색 큐브 올려놓고, 흰색 큐브 올려놓고, 이런 식으로 내가 사용 선언하면은 이만큼 가고 얘네들은 이제 버려지고 이런 식이에요.
아.
근데 이동이 해당하는 색깔의 큐브가 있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자, 회색은 이렇게 이동할 때 이렇게 꼭지점이 맞닿아 있으면 갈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앞에 다른 차가 있다. 내가 이렇게 가고 싶은데 여기에 이미 다른 차가 있다. 그럼 못 갑니다. 이때는 회색으로 먼저 빠져나간 다음에 이렇게 가면 되긴 해요.
음.
자, 아무튼 그렇게 되고 여기에 이 보시면은 이렇게 점점점점 해가지고 나눠져 있는 칸인데 여기는 지금 이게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이고 이게 한 칸 한 칸, 얘는 이만큼의 한 칸이고 여기는 이만큼의 한 칸이에요. 그래서 이 바깥으로 나갈수록 점점 빠른 기어를 써서 한 번에 여러 칸을 갈 수 있는 칸인데, 내가 예를 들어서 빨간색이 여기 있는데 제가 이걸 썼어요. 그러면은 같은 칸이지만 여기 두 칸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뒤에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여기서 다시 이렇게는 못 가요. 앞에 빨간 차가 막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이고, 그래서 이거를 이 기어를 여기다 내가 가고 싶은 거 올리고, 그 다음에 이 색깔 큐브들은 어떤 액션을 하는지가 여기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따가 설명드리고, 아무튼 이런 능력을 써도 되고 이동하는 데 써도 돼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게 구매. 내가 그러면 이런 데 안 쓴 큐브들이 남았을 거 아니에요, 여기?
네.
남은 큐브들로 다른 큐브를 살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에 얘는 내가 이 큐브를 사올 때 가격이고, 이 큐브를 가지고 다른 큐브를 살 때 여기 같이.
음. 네. 같이, 예.
그래서 얘는 까방 큐브를 하나 버리면은 3원짜리 큐브를 살 수 있다.
아. 네.
두 개 버리면 6원짜리 살 수 있다.
아. 네.
이런 거고. 그래서 구매 단계인데, 구매해서 한 거는 여기 써있어요. 뭐 구매해가지고 사용덤 해준다. used해 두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동. 근데 이동은 여기서 이렇게 내가 막 큐브 올려놨잖아요.
예.
올려놨다가 구매한 다음에 이동 단계 때 자, 이동하고 이렇게 가면 돼요.
네.
이게 이동이고, 그 다음에 decline. Decline은 뭐냐면은 가장 높은 단계에 해당하는 마모 큐브를 얻는다. 자, 여기 이렇게 흰색, 까만색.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이동한 거 중에 제가 만약에 이렇게 갔으면은 내가 제일 높은 단수의 기어를 쓴 거, 4단 이거죠. 회색이죠. 회색은 마모 2개. 그래서 얘가 마모거든요. 마모 2개를 받아서 used에 놓습니다.
아하.
얘는 다음에 이제 일로 갔다가 주머니에 섞여 들어가가지고 뽑을 때 그 방해하는 애들이에요. 내가 막 이게 나오면은 이제 액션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쓸모없는 카드.
네, 쓸모없는 거. 자, 그래서 내가 까만색을 썼으면은 4개, 짙은 회색이면 3개, 흰색만 썼으면 1개를 받습니다. 자, 그리고
근데 얘는 2원을 주고 사올 이유가 있나요?
이제 2원을 주고 사올 이유가 없어요. 근데 왜 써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2원 내고 한 번도 아무도 안 샀습니다. 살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근데 이때 드리프트라는 게 있어요. 드리프트는 뭐냐면은 내가 이동을 끝낸 칸이 다른 차의 바로 같은 칸의 바로 뒤 또는 뒷칸.
네.
그러니까 이건 지금 한 칸 한 칸이니까 여기가 뒷칸이에요. 다른 차의 뒷칸이나 바로 뒤에서 이렇게 이동을 끝냈으면은 이때는 이 마모 큐브를 안 받아요. 이게 드리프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 마모 큐브를 받는 게 decline 단계고요.
네.
마무리 단계 때는 액티브 더미, 트랙, 사용 더미에 있는 모든 큐브를 버린 더미로 일로 이제 discard 이렇게 이동시킨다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7개를 주머니 다시 뽑아서 놓는다.
음.
그리고 뭐 이렇게 한다.
아, 모자란
그래서
7개가 부족하면 다시
집어넣, 네. 네.
부족하면 다시 넣어서 뽑는다.
넣어서 받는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요거 지금 그 초보자 게임 말고 그 밑에 있는 게임으로 세팅해 놓은 건데, 여기 카드가 한 가지 색깔당 4장씩 있어요, 사실은.
네.
이거를 어떤 조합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게임 양상이 달라지는 건데, 지금 얘는 추천 조합 2번으로 지금 세팅을 해놓은 거고, 자, 여기 그 설명을 보시면 여기 얘네들 기어는 설명한 그대로예요.
네.
여기 그 색깔에서 간다. 그리고 나서 요 마모를 받는다. 그냥 한 번씩 쭉 보면은, 자, 빨간색은 decline 중에 당신은 drafting을 한 것으로 간주한다. 즉 마모 큐브를 얻지 않음. 그러니까 빨간색을 쓰면은 마모 큐브를 안 얻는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보라색 버린 더미에서 최대 6개의 큐브를 제거한다. discard에 있는 큐브 6개까지 제거할 수 있는 거네요. 이때 여기 막 갈색 같은 거 제거하면 좋겠죠. 파란색은, 자, 얘는 마모 큐브 하나를 얻는다. 이건 이거랑 별개로 무조건 얻는 거예요.
네. 네.
드리프트 했던 상관없이 무조건 마모 큐브 하나를 얻고, 그 다음에 버린 더미에 있는 큐브를 최대 2개까지 액티브 더미로 옮긴다. 버린 걸 다시 액티브로 보낼 수 있는 좋은 카드죠. 그 다음에 대신에 비싸 6원이에요. 그 다음에 2개의 큐브를 뽑아 하나 액티브 더미에 두고 다른 하나를 버린 더미에 둔다. 읽어보면 아시겠죠? 그 다음에 노란색은 액티브 더미에서 최대 3개의 큐브를 버린 더미로 보내고 버린 더미에서 같은 수만큼 제거한다. 뭐 그런 거네요. 아무튼 네.
갈색 큐브 제거할 때 쓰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 바퀴를 제일 먼저 도는 사람이 이기는, 처음에 말씀드린 승리 조건을 달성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끝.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